삼송TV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날씨가 선선해져 갖고 밤새 버섯들이 불쑥불쑥 튀어나오지 않을까 해서 혹시 능이 언냐들이 출근을 했나 안 했나 확인도 할 겸 해서 또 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laughs> 삼송이 담은 이, 삼 일을 못 버티고 그 당시에 요렇게 또 산을 올라가려고 하는 거 본께네 확실히 버섯철이 되기는 된 모양입니다. 그지예? <laughs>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가능하면 삼송 따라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버섯에 맛이 뿅 가갖고만 꼴이 말이 아닙니다. 그만. 거의 환자 수준이 된다는 거 아닙니까? 아무튼 지난번에 여름 능이를 보았던 곳으로 가고 있는데 이번에는 제대로 된 분냄새를 맡을 수 있을란가? 어디 같이 한번 가보실랍니까? 오늘은 우리 산신령님이 어디 안 나가시고 찌릿찌릿하는 신호만 좀 보내주면 억수로 좋겠구만. 어쨌든 삼송과 함께 즐겁게 산행을 한번 해보시죠. 마. 언제 산속으로 들어온 게는 약간 치매기가 발동을 하려고 합니다. 온갖 잡생각과 골 때리는 일들은 한 방에 잊어진 게네 말입니다. 오로지 능이 아가씨 분냄새 맡는 것만 뱅뱅 돌고 있은 게네. <laughs> 그렇다고 삼송이 능이한테 죽고 못 사는 스토커 수준은 아닙니다. <laughs> 뭐 싹쓸이하는 양아치는 더더욱 아닌게네. 딱 기분 알딸딸할 만큼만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산신령님, 삼송의 넋두리 들리시지요? 에? 뭐라고? 확실히 안 듣긴다 라고 말씀하시네요. <laughs> 아, 고마 똥끼마이 함 쓰시라 안 갑니까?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산신령님이 뭐라고 하시는지 들리십니까? 아이 참. 아이코, 뭐고 초고부터 빠킹 아이가. 마귀강대 삼형제가 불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삼송은 그냥 한번 둘러보려고 왔는데 그것도 안 되나? <laughs> 혼자 왔다고 조용히 둘러보고 가라네요. 헤헤. 밤버섯 포인트에 왔는데 이게 무엇입니까 고마. 그동안 비도 좀 내려서 얻어문 것도 좀 있을 낀데 어찌 댕기고, 어이?
와, 전신에 다 빼짝 꼬라 있는 말이다. 할 수 없다. 그래도 요짜서 한 발짝도 움직이지 말고 얌전하게 있으라이. 저 위에까지 갔다가 아무것도 건진 게 없으면 내려올 자 너희들이라도 대불고 갈락한께네. 알겠지? 미야, 칼라가 죽입니다요, 글쎄. 요거 위만 살짝 걷어갖고 연지곤지 해도 되겠다, 그죠? 싱싱한 달걀 버섯입니다. 쫄깃쫄깃한 게 씹히는 맛이 억수로 좋은 게인데 요것들이 고마 우글우글 모여있으면 간섭을 좀 해볼 낀데 단생을 하기 때문에 묵을 만침 딸락하면 허리를 굽혔다 폈다 하기를 많이 해야 하고 네로 황제 같은 사람한테 진상할 일도 없음께네. 패스! 오늘은 능이가 목적이라서 옆으로 새지 않고 부지런히 능이 포인트로 왔습니다. 아, 그런데 삼송의 가슴이 와 이리 울렁거리 샀는지 잘 모르겠네요. 일단 산신령님께 안부 인사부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산신령님, 잘 계십니까요? 삼송입니다. 능이가 어찌 생긴인지 자꾸 까물락해서서 한번 올라와 봤는데 구경만 할락한께네 내 꼬다리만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무엇이 삼송이 말을 하면 한번 들은 척이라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참. 오늘은 무서운 어부인께서 빈손으로 올라가면 들이댈 생각은 꿈도 꾸지 말았겠는데. <laughs> 산신령님, 속 시끄럽게 안 할락하면 맘마 한번 보여주이소마. 예? 예? 아이고야, 이게 뭐시고, 어이? 어디서 많이 보던 긴데, 어디서 봤더라? <laughs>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능이 맞지예? 능이. 와, 오돌토돌한 게 반짝반짝 빛을 발합니다요. 그런데 야들이 아마도 다세대 가족인 것 같습니다. 할배, 할매, 엄마, 아버지, 조카의 얼라들까지 한 집에 우글우글 모여갖고 살고 있네요. 일단 주변의 낙엽들은 전부 치아삐고 시원하게 해줍니다. 아참, 먼저 분냄새부터 한번 맡아볼까요?
<laughs> 먹고 야들이 세수도 안하고 분도 아직 안 발랐나 봅니다. 아까 올라올 자 달걀버섯 분 뜬 거 갖고 일마들한테 발라줄 걸 그랬나? 참네. 어, 그거보다도 먼저 산신령께 감사 인사부터 먼저 해야 된다 이가. 산신령님 감사합니다요. I love you. 아이고야. 그런데 야들 데리고 가기에는 너무 얼라들인데 어쩌지? 여기까지 올라올라 하면 육수를 상당히 많이 빼내야 하는데. 아, 맞습니다. 맞고요. 삼송이 상당히 빼대 있는 집안 사람 아닙니까? 아까 올라올 자 산신령님께 구경만 해달라고 했으니까네 상호 신뢰의 원칙은 지켜야 할 것 같습니다. 어이, 너희들 사, 오일 후에 삼송이 다시 오볼 낀께네. 고무신 거꾸로 신지 말고 조심하 있어야 한다. 알겠지? <laughs> 이 아들이 말귀를 알아먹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좌우당간 어버이한테 끼니라도 얻어먹으려고 하면 인정샷이라도 남겨야 할 것 같다. 아싸, 땡큐 삐리! 다시 한번 산신령님께 차렷, 경례, 충성! 언제 내일 모레면 구월 말이 되는데 다행히 홍천 북부 구백 권역에서 능이를 구경은 했으니께네 구월 이십이일 이후에는 묵직한 손맛을 즐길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이제 하산을 하면서 아까 찜 해놨던 밤버섯을 챙겨봅니다. <laughs> 주섬주섬 챙겼는데도 김치찌개 두세 끼는 해먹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이야, 차창 밖으로 깊어가는 가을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 하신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풍성한 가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